마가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십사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세례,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 뺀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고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라. 아멘. 어, 오늘은 특별히 우리 찬양단의 찬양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어, 받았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 찬양단 오늘 팀들 가운데서 중고등부 교사들이 엊그저께 이틀 동안 수련회를 함께 다녀왔는데 아마 수련회에서 큰 은혜를 받았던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예배, 현대 예배는 설교 단독으로 은혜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과 그리고 설교가 동역해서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그런 예배 형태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튼 찬양단들에게 대해서 항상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인 세례 요한의 죽음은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신 사건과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배척을 받을 것이라는 암시를 하신 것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앞에 두 메시지와 거의 같습니다. 그것은 옳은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은 세상의 핍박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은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라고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힌 후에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세례 요한의 사역을 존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례요한을 무시하면서 너는 나의 앞길을 준비한 사람에 불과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왔으니까 너는 물러나야 해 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서두르시지 않고 조용히 요한의 사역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이 옥에 갇히자 비로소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조용히 때를 기다리시는 예수님의 겸손함과 예수님, 어, 다른 사람의 인격과 사역을 존중하시는 예수님의 너그러우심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은 이미 갈릴리 전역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때 갈릴리 지역을 다스린 통치자는 헤롯 안디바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그 헤롯 대왕의 둘째 아들로서 갈릴리 지역을 통치하는 분봉왕이었습니다. 분봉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개로 나누어진 나라의 일부를 통치하는, 요즘 말로 하면은 영주를 가리켜서 분봉왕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 유다와 사마리아 지역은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통치하였고, 갈릴리 지역은 헤롯 안디바가 통치하였으며, 요단강 동쪽의 이방인 지역은 헤롯 안디바의 동생인 이복 동생인 헤롯 빌립이 통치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지역을 통치한 헤롯 안디바를 유대인은 그저 줄여서 헤롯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는 헤롯이라는 같은 이름으로 세 사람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이 세 사람이 누가 누군지 혼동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먼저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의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알려진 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은 그의 아들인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사도 야고보를 죽인 헤롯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그런데 세 사람 다 성경에서는 그저 헤롯이라고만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예수님 태어나실 때 죽이려고 했던 헤롯이 사도 야고보까지 죽였나라고 종종 오해할 때가 있는데, 세 사람의 헤롯이 다 다른 사람인데 같은 이름으로 등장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겠습니다. 헤롯 안디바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미신적인 사고를 반영합니다. 그 당시에 유행했던 미신 가운데 하나는 유명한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의 영혼이 다른 사람의 몸에 들어가서 계속 활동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의 환상이라고, 환생이라고 하였고, 다른 사람들은 옛 선지자 중에 하나, 아마도 예레미야가 환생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엘리야의 환생이라고 한 것은 예수님께서 엘리야처럼 많은 이적을 행하셨기 때문이고, 예수님을 예레미야의 환상이라고 한 것은 예수님께서 주로 전하신 메시지가 예레미야처럼 회개하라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를 역행해서 이런 환생을 소재로 한 드라마와 영화가 계속 만들어지고 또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을 보면 그 배후에 아마도 사탄의 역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작년인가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했던 도깨비 이런 것들도 다 환생을 소재로 한 건데, 어, 저 생각할 때는 그 배후에 사단의 역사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말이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리면 최근 전 세계적으로 동성애를 조장하는 흐름의 배후에도 분명히 사탄의 공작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성애는 하나님, 동성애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죄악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은 헤롯은 내가 목 뺀 요한 그가 살아났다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십오 절에 걸쳐서 세례 요한이 헤롯으로부터 죽임을 당하게 된 사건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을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한 것은 세례 요한이 차지하는 구속사적인 중요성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례 요한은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마가복음의 독자인 로마에서 박해당하고 있는 기독교인들을 염두에 둔 것이었습니다. 즉, 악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전하거나 의롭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세상과 권력자로부터 미움과 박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과 이십 절에서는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히게 된 배경을 설명합니다. 헤롯 안디바에게는 빌립이라고 하는 이복 동생이 있었습니다. 빌립은 요단강 동편의 이방인 지역을 다스리는 분봉왕이었다고 앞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빌립에게는 헤로디아라고 하는 아내가 있었는데 알려지기로는 매우 뛰어난 미인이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헤로디아는 빌립과 안디바의 또 다른 이복 형제인 아리스토불로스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은 조카와 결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헤로디아를 안디바가 다시 아내로 취했습니다. 이때 안디바에게는 이미 나바테아 왕국의 공주인 아내가 있었는데 그 아내 전처와 이혼하고 헤로디아와 다시 재혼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디바 역시 빌립처럼 자기 조카와 결혼한 것입니다. 이처럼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율법상 근친상간의 죄를 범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에 충실한 경건한 유대인들로서는 이러한 불륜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왕의 권세가 두려워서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모두 짖지 못하는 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헤롯 안디바의 죄를 책망하고 나섰습니다. 그는 헤롯 안디바에게 동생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직언했습니다. 마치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의 범죄를 직언하고 나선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헤롯 안디바는 다윗 왕이 아니었습니다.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은 다윗 왕은 눈물로 자신의 죄를 회개했지만 헤롯 안디바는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도자의 그릇의 차이입니다. 직언하는 말에 겸손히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그래야 그 주위에 직언하는 충성된 부하들이 모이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불행은 주위의 아부꾼들만 가득할 뿐 직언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대통령 자신도 직언의 겸손히 귀를 기울이는 그릇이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되풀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권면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죄인들의 대표적인 두 가지 반응을 발견합니다. 첫째는 의로운 사람을 원수로 여겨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헤로디아가 보인 반응입니다. 둘째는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도 끝끝내 회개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헤롯 안디바가 보인 반응입니다.
얼핏 보면 헤롯 안디바가 헤로디아보다 양심적인 것 같지만 결과는 꼭 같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오십 보 백 보라고 합니다. 오십 보 백 보는 맹자가 한 말인데 전쟁터에서 오십 보를 도망가는 사람이 백 보를 도망가는 사람을 보고 비겁하다고 흉보는데 사실은 똑같이 비겁한 자라고 하는 비유에서 나온 말입니다. 헤로디아와 안디바 이 두 사람은 결국 유배지에서 함께 죽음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헤로디아는 어쩌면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의 아내인 이세벨과 같고 안디바는 아합왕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헤로디아는 이세벨처럼 사람을 죽이고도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는 표독스러운 여자였고, 안디바는 아합처럼 양심의 가책을 받으면서도 결국 아내의 치마폭에서 놀아난 우유부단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어느 시대에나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 있어서 어리석은 역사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탄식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군가가 나의 잘못을 지적할 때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헤로디아처럼 옳고 그름을 떠나서 무조건 미워하여 없애버리려고 합니까? 헤롯 안디바처럼 양심의 가책을 받고 번민하지만 그것으로 끝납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전심으로 회개하며 죄에서 돌이키고 있습니까? 헤롯은 비록 세례 요한이 부담스러운 존재였지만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습니다. 이십 절은 그 이유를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헤롯이 만일 세례 요한을 죽였다가는 백성이 봉기할 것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정치인들이 다 그렇듯이 헤롯도 하나님보다 백성들의 반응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헤로디아가 요한을 죽이도록 간청했지만 계속 요한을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세례 요한을 죽일 방도를 찾던 헤로디아에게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 기회는 헤롯 안디바의 생일 잔치였습니다. 한참 잔치 분위기가 무르익을 즈음에 헤로디아의 딸, 알려지기로는 살로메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전설이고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무대 중앙에 등장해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술자리에서 공주가 나와서 춤을 추는 것은 당시 예법에 맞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술자리에서의 춤은 전문 무희들이 관능적인 몸짓으로 춤을 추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에 대한 복수심에 눈이 먼 헤로디아는 딸에게 의붓 아버지 앞에서 관능적인 춤을 추도록 했습니다.
알려지기로는 이 당시 헤로디아의 딸의 나이는 십 대 후반이거나 이십 대 초반일 것으로 짐작되고 있습니다. 의붓딸이기도 한 공주의 춤에 마음이 흡족해진 헤롯 안디바는 그녀에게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네가 원하는 게 뭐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헤로디아의 딸은 그 어미의 지시에 따라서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했습니다. 헤롯 안디바는 뒤늦게 헤로디아의 계략에 빠진 것을, 계략에 빠진 것을 알았지만 고관들 앞에서 맹세를 취소할 수가 없어서 세례 요한을 죽이고 그의 목을 소반에 담아 가져오도록 되었습니다. 그의 체면 유지는 의로운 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양심의 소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헤롯 안디바는 지도자로서 치밀하지 못하고 즉흥적이며 판단력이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의 심성이 우유부단해서라기보다 진리와 정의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용기가 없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입니다. 결국 그는 간교한 헤로디아의 올무에 꼼짝없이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동생의 아내와 결혼하는 근친상간의 죄를 범했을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죄, 의로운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까지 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헤로디아라고 하는 한 여인의 잘못된 복수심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야, 즐거워해야 할 헤롯 안디바의 생일잔치는 참혹한 피해잔치로 암울하게 막을 내렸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례 요한의 죽음이라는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신 일과 제자들이 전도하다가 배척당할 것을 예고하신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일생을 통해서 예수님의 선구자 역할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마지막 그의 죽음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예고했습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부당하게 체포당하셨다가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 사건은 장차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닥칠 고난과 죽음에 대한 예고편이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로마의 기독교인들은 세례 요한처럼 옥에 갇히기도 하고 옥에 갇혔다가 형장으로 끌려나가 처참한 죽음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의로 인해서 받는 박해였고 세례 요한의 죽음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죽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았듯이 성도들의 죽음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마가복음의 독자가 누구인가, 마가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를 이해하실 때는 반드시 로마에서 박해받고 있던 기독교인들을 염두에 두시고 마가복음을 읽어가실 때 마가가 이렇게 말하는 그 의도를 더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와 바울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세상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고난을 받습니다. 왕따를 당하거나 재산상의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에 여전히 악하다는 증거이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다는 선하고 아름다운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심히 예수를 믿고 있는데 말씀대로 열심히 살고자 하는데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손해를 보고 계십니까? 따돌림을 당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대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악한 세상은 의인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동굴에 가서 있는 박쥐에게 한번 이렇게 그 플래시를 비춰보십시오. 그러면 그 동굴에 있던 박쥐들이 플래시를 향해서 달려들어서 꺼트려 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둠 속에 사는 자들은 빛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의롭게 경건하게 살고자 할 때 악한 세상들이 쌍수를 들고 우리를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왜 예수 믿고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그러는데 왜 더 어려울까? 그것은 세상이 악하다는 증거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다는 선하고 아름다운 증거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의를 위해서 핍박과 손해당하는 것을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어떤 시험과 박해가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큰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례 요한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돌아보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왜 죽임을 당했습니까? 의롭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잠잠한데 세례 요한만이 그거 틀렸다라고 왕에게 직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침묵하고 편안하게 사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의를 위해서 삶으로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는 사람들로부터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배척을 당하고 때로는 원수처럼 여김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앞 안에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앞에 살았던 의인들처럼 믿음의 선조들처럼 선지자들처럼 살기를 원한다면 이 세상에서 평안한 삶으로 감사하고 만족하지 말게 해주시고 의를 위해 고난받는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혹 예수 이름으로 손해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도리어 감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저렇게 영악하냐고 조금 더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세상 사람들의 핀잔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역시 다르다라고 하는 칭송을 듣고 돌아오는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